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춘천에서 집을 나선 뒤 연락이 끊겼던 11살 초등학생이 엿새 만에 충북 충주에 있는 한 공장에서 발견됐습니다. 현장에는 50대 남성이 함께 있었는데 경찰은 이 남성을 현행범으로 체포했습니다. 이송미 기자입니다.
인적 드문 농촌마을에 서 있는 도정공장입니다. 강원도 춘천 집을 나선 초등학교 5학년 여학생이 실종 엿새 만에 이 공장에서 발견됐습니다. 마지막으로 연락이 닿았던 서울 송파구 잠실역에서도 100km가량 떨어진 외진 장소입니다. 어제 저녁 초등학생의 휴대전화가 켜지면서 위치를 확인한 경찰은 오늘 오전 11시 30분쯤 이곳에서 초등학생을 발견했습니다. 당시 50대 남성이 초등학생과 함께 있었는데 현장에서 현행범으로 체포됐습니다. 경찰이 들이닥쳤을 때 남성은 학생과 함께 있지 않았다고 주장했지만 수색 결과 초등학생이 공장 2층에 숨겨져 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들이 발견된 도정공장은 가동을 하지 않고 비어 있었던 상태였습니다. 경찰은 이 남성이 여학생을 약취하거나 유인한 혐의에 대해 조사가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춘천의 가족에게 돌아간 초등학생은 다친 곳은 없지만 심리적인 불안감을 호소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학생은 지난 10일 밤 10시쯤 혼자 택시를 타고 춘천 시외버스 터미널에서 내리는 모습이 CCTV에 찍혔습니다. 이후 버스를 타고 서울에 도착한 뒤 송파구 잠실역 근처에서 휴대전화가 끊어지면서 연락이 두절됐습니다. 경찰은 여학생이 충주에서 발견된 배경과 그동안의 행적을 조사하는 한편 남성을 상대로 납치 등 범죄 혐의를 조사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이송미입니다.